예.
조대현의원입니다. 6페이지에 산림 분야 일자리 창출이라고 해서 산림자원지킴이 12명, 산림자원화 사업단 10명 그렇게 이제 추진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그동안에 안전교육 하신 분들 있죠.
예. 예.
그분들은 정확한 명칭이 어떻게 되신가요?
지금 안전교육은 저희 산림과에 근로하는 전체 인원에 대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먼저 지금 저희 산림조성팀의 산림자원화 사업단으로 불리고 있는 칡덩굴 제거 사업 연계 전문 작업단이 10명 있고요. 그 다음에 산림 바이오매스 근로자 12명, 그 다음에 산림보호팀에 있는 산사태 현장 예방단이 5명과 임도관리원 2명 있습니다. 그리고 공원녹지팀에 가로수 조경관리사업단이 8명이 있고 철쭉 소공원 사후관리사업단이 8명으로 지금 현재 운영 중에 있는 근로자는 총 45명입니다. 그래서 이분들한테 매월 안전교육을 지금 실시하고 있고 또 현장에서 매일 작업 반장에 의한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이렇게 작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분들 인원수가 지금 민선 6기 전에 그다음에 민선 6기 들어와서 좀 줄어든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은 어느 정도 줄어들었고 그 이유가 무엇인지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도까지는 숲가꾸기 사업이라 해서 지금 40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국비 사업이나 그런 부분들이 줄어들어서 올해는 산림 자원화 사업단 아까 12명, 그것밖에 실질적으로 숲가꾸기 할 수 있는 인력은 그 인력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38명이 줄어든 상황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그냥 그 충분한 설명이 됐었겠지만은 거기에 누락되신 분들이 조금 민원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좀 산림과에서 좀 신경 써가지고 좀 일자리 창출을 얘기하는데 그분들 또 누락시키고 또 다른 사업에 갖고 일자리 창출한 거 있는 분들도 그냥 좀 그래서 민원이 생기니까 그거 좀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그다음에 10페이지에 칡덩굴 제거 시스템 구축이 3억 4,300만 원이 지금 해년마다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언제든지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물리적으로 여기 인원을 투입해서 제거도 하지만은 화학적 제거로 해서 완벽하게 좀 이것을 해야지만 해년마다 이거 지금 들어가고 있죠, 과장님이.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은 또 지내다 보면은 이걸 제거하신 분들 또 일자리 또 없어진다고 <laughs> 해서 또 그것도 그러겠지만은 그래도 예산이 소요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어느 정도 대책을 산림과에서 가지셔가지고 이렇게 좀 잘 제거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걸 완전히 잡을 수는 없더라도 좀 대책을 좀 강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칡덩굴 연중 제거 시스템 그 제거 작업단은 실질적으로 지금 그 산림자원화 사업단으로 지금 구성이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분들 지금 산림자원화 사업단 5명을 상하반기로 나눠서 실질적으로 근무를 시켜야 되는데, 상반기에 10명을 한 번에 선발해서 그 집중 시기에 관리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저도 이제 그 지식이 없는데 지금 우리 산림과 분들이 이제 지식이 있으시니까 물이 올라온가요? 그때 이렇게 화학적인 것을 하면은 안 되고 이렇게 들어갈 때 해야 된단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기가 겨울종의 동계로 이렇게 잡은 것 같은데 그것 좀 원천적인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좀 모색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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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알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14페이지에 산불 전문 예방 진화대원이 93분인가 되신데 지금 전반기에 65명 좀 활용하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7억 2,100만 원이 예산이 잡혔는데 지금 제가 듣기로 이분들 비가 오면은 안 나오죠.
예, 그렇습니다. 비 온 날은 쉬는 날입니다.
예. 그러면 비가 계속 오면 이분들 생활 안 되시죠. 지금 시급이 <clears throat> 내년에 8,350원으로 오릅니다. 올해 지금 7,530원인가 되는데 이분들 예산이 다 잡혀 있는 것을 또 다음에 또 비가 와서 못 나간 날은 남은 예산을 갖고 뒤에 또 활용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분들은 달에 비가 안 오고 이건 보장이 안 되기 때문에 그다음 이번 이앞번에 봄인가요? 목사동에서 불났을 때 1박 2일인가 막 고생 많이 하셨어요.
예,
근데 이렇게 월에 보장이 기본급도 보장이 안 되다 보니까 이거 진짜로 나가서 막 할 때 일을 정말 할 때 그 수당 조금 받고 내가 나가 이런 여론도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거 <laughs> 어떻게 좀 보장을 해줘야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인데 우리 과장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예, 예. 원래 그 산불 그 조심 기간이 그 2월 1일부터 5월 15일까지 사용하도록 돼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금방 부의장님께서 말씀하셨던 부분에 대해서 더 추가로 연장해서 5월 22일까지 그 남은 잔여 예산에 대해서 그 운영을 했던 부분입니다. 예.
지금 이분들 시급에도 맞은가요?
예, 지금 그분들이 그 7,530원 시간당 해서 1인 8시간 총 60,240원이 지급되고 있습니다.
그것 좀 한번 그분들도 <laughs> 생활이 될 수 있게끔 한번 좀 잘 좀 의논을 좀 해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가능하면은 비가 오는 기간 그런 것을 감안해서 더 연장해서 운영하는 방법으로 그렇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뒤에 보면 우리 산림과에도 그러고 다 이렇게 이 밑에 쪽에 문제점, 아주 개선해야 될 사항, 미흡한 점, 문제점은 아니고 참 개선해야 할 사항을 다 적어 놓으셨어요.
예,
그 부분이 저희들이 질의한 것보다 충분히 이렇게 파악을 하셔갖고 해놓으셨습니다. 그것을 그래서 지내시면서 그 부분만 잘 파악하고 계시기 때문에 요것만 개선한다고 하면은 뭐 산림과나 어느 과나 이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놓으신 부분 저희들도 이렇게 체크하겠지만은 과 내에서도 충분히 개선할 점을 잘해서 이후에는 의원들이 질의 없게끔, 아, 이거 개선 다 됐습니다 할 수 있게끔 과장님 좀 신경 좀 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개선하도록 그렇게 신경 쓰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